현재 말레이시아의 경공격기 사업에서 대한민국의 에프에이 오십이 최종 후보에 선정됐습니다. 이로 인해 한국의 공수표만 날리던 인도네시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말레이시아의 이번 수출이 성공할 경우 한국은 동남아의 양질의 수출 거점을 확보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보라매 분담금 미납으로 우리 국민들을 분노하게 했던 인도네시아에게 제대로 한 방을 날리게 되는데요. 전 세계 국가들에게 한국을 무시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는 좋은 사례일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저력이 어느 정도인지 제대로 각인시키는 강력한 메시지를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인도네시아 군부가 자불안석에 놓였습니다. 여기에 더해 한국은 말레이시아가 에프에이 오십을 구입한다면 말레이시아의 동남아를 관리하는 종합정비창을 제공하겠다고 약속했는데요. 이렇게 되면 인도네시아는 자신들이 구입한 한국산 티 오십의 정비가 필요할 때마다 말레이시아에 맡겨야 합니다. 그런데 인니는 천구백육십 년대 초 자신들의 영토를 두고 보르네오 대치라는 무력 분쟁을 치른 적이 있었습니다. 즉 두 나라는 전쟁까지 했을 정도로 사이가 아주 나쁩니다. 그런데 인니가 말레이시아의 전투기 수리를 맡긴다는 것은 한국, 일본의 에프 삼십오 수리를 부탁한다는 말과 그리 다를 바가 없는데요. 이는 자신들보다 훨씬 강한 대한민국에게도 세계 사이 인구 강국이라며 허세를 떠는 인니로서는 정말 참을 수 없는 굴욕입니다. 이 때문에 인도네시아에서는 한국이 말레이시아의 전투기를 판다는 것을 말려 한다는 주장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한국으로서는 인니의 입장을 배려해줄 이유가 없습니다. 말레이시아는 분담금을 차일피일 미루다 최종 협상까지 멋대로 파토내려는 인도네시아와 달리 백여 대 케이 백 장갑차를 구매하고 대금을 제대로 완납했던 믿을 만한 거래 상대입니다. 인니가 무슨 말을 하든 대한민국이 보여준 신뢰에 거짓과 협작질로 대응하던 인니를 위해 말레이시아와의 거래를 접을 이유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게다가 말레이시아가 추진하는 항공기 사업은 그 규모도 엄청납니다. 말레이시아는 이번 사업을 통해 경전투기 열여덟 대를 구매하고 향후 열여덟 대를 추가 도입을 추진해 총 서른여섯 대를 구매하겠다고 선언했는데요. 이는 인니가 구매한 스물두 대보다 훨씬 많은 수량이며 이전까지 최고 수출 기록이던 이라크 수출분 스물네 대를 가볍게 웃도는 대박 수출입니다. 전문가들은 이 수출이 무사히 성사된다면 여러 동남아 국가들이 진행 중인 차기 전투기 도입 사업에서 대한민국의 에프에이 오십이 초대박을 터뜨릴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 역시 인니는 걱정하지 말고 말레이시아와의 거래를 이어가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반발도 만만치 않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을 말레이시아에 잘못 팔았다가는 인니와 진행 중이던 케이에프 이십일 사업이 완전히 파토날 수도 있고 더 심할 경우 인니와의 관계가 악화될 수 있다는 것인데요. 현재 인니는 한국이 추진하는 신남방 정책의 핵심 국가로 자리 잡고 있으며 방산무기를 제외하고도 경제적인 이익을 볼 수 있는 나라 중 하나입니다. 또 아직은 최종 후보에 불과한 에프에이 오십이 말레이시아에게 퇴짜를 맞는다면 성과도 없이 인니와의 관계만 틀어질 수 있다고 일각에서 주장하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다른 매체에서 알려주지 않는 에프에이 오십의 말레이시아 수출로 한국이 얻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일월 팔일 인도네시아 언론 조나자카르타는 말레이시아 공군이 경전투기 사업의 최종 후보로 대한민국 카이의 에프에이 오십과 이탈리아 레오나르도의 엠 삼사육을 꼽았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번 엘씨에이 사업으로 도입될 말레이시아군의 경전투기는 총 열여덟 대로 사업 규모는 약 일조 천이백억 원 정도인데요. 추가로 열여덟 대 도입이 예정돼 있어서 실제 사업 규모는 이조가 훌쩍 넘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최종 후보로 선정된 두 기업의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성능을 앞세운 에프에이 오십과 가격을 앞세운 엠 삼사육의 대결이 핵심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두 항공기의 스펙을 비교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에프에이 오십입니다. 에프에이 오십 파이팅 이글은 만 칠천칠백 파운드 추력에 에프 사공사 엔진을 장착한 길이 십삼 점 일 미터, 폭 구 점 오 미터, 높이 사 점 팔 미터의 단발 경 공격기입니다. 최대 속도는 마하 일 점 오에 달하는 초음속 전투기이며 이십 밀리미터 기관포를 기본 무장으로 장착했으며 에이아이엠 나인 사이드와인더, 에이지엠 육십오 디 매버릭 등의 미사일을 운용할 수 있습니다. 또 경공격기답게 공대지 임무에 사용할 수 있는 여러 종류의 폭탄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합동정밀폭탄 제이담, 더블유엠씨디 클러스터탄, 한국형 정밀유도폭탄 케이지지비 등을 무장으로 사용합니다. 이에 대응하는 엠 삼사육은 이탈리아 레오나르도사의 자회사인 알레니아 에르마키가 개발한 천음속 고등 훈련기입니다. 엠 삼사육은 전폭 구 점 팔 미터, 전장 십일 점 오 미터, 전고 사 점 칠 미터이며 자체 중량은 사 점 육 톤이고 최대 이륙 중량은 구 점 오 톤입니다. 허니펠 에프 일이사 지에이 이백 엔진을 탑재해 최대 시속은 천구십 킬로미터 정도인데요. 이 정도 속도를 천음속이라고 합니다. 천음속은 음속과 음속을 오고 가는 속도를 말하는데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국가들은 초음속 전투기를 운영할 때 파일럿들이 천음속 훈련기를 이용해 속도에 적응하도록 합니다. 엠 삼사육의 경우 이에 더해 글래스 콕핏, 전자식 조종석, 에이치유디, 에이치엠디 헬멧, 야시 장비에 대한 작동 훈련도 가능합니다. 특히 전술 시뮬레이터가 아주 우수한데요. 엠 삼사육은 이 전술 시뮬레이터를 통해 훈련기에 장착되어 있지 않은 무장이나 항전 장비를 가상으로 운용해 볼 수 있습니다. 또 실제 비행 중 지상 시뮬레이터와 연동해 좀 더 종합적인 훈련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기체 성능은 그리 우수하지 않습니다. 성능으로만 따진다면 한국의 티 오십 초음속 고등훈련기에 비하면 한 체급 이상 차이가 나는 게 이탈리아의 엠 삼사육입니다. 하지만 가격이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고 여러 훈련을 수행할 수 있으며 공격기로 개량이 가능해 개도국에서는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티 오십이 수출에 실패한 대부분 사업의 승자가 바로 이 엠 삼사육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엠 삼사육이 에프에이 오십을 이길 수 없을 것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말레이시아가 경전투기를 도입하는 목적 때문인데요. 밀리터리 밸런스 이공이공을 기준으로 말레이시아군은 에프 파이브 이에프, 에프 십팔 디 호넷, 미그 이십구 펄크럼, 수호이 삼십 등 다양한 군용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중 대다수는 심각한 노후화로 운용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심지어 주력기라고 할 수 있는 에프 십팔 디 호넷과 수호이 삼십 중 일부가 아예 기동할 수 없을 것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지금 말레이시아의 공군력은 사실상 전멸 상태나 마찬가지입니다. 반면 말레이시아의 주적인 인도네시아는 이십 대 이상의 티 오십을 도입하고 케이에프 이십일 공동개발, 라팔 도입 등 여러 프로젝트를 추진하며 공군력을 확충 중인데요. 이렇게 전력 격차가 벌어지기 시작하자 말레이시아는 부족한 예산으로도 말레이시아 공군의 노후기를 교체할 수 있는 다목적기를 도입하기 위해 여러 국가를 찾아다녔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신통치 않았습니다. 한때 저렴한 가격과 신뢰성으로 동남아 국가들이 앞다퉈 구매했던 미제 전투기의 가격이 폭등했기 때문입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에프 십육입니다. 에프 십육은 이천이십일 년 현재 가장 활동적인 기체가 많은 씨디형을 기준으로 했을 때 전장 십오 미터, 전폭 십 미터, 전고 사 점 구 미터, 최대 이륙 중량 십구 톤의 로우급 단발 전투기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수한 성능을 가진 미국제 전투기임에도 저렴한 가격 덕에 수십 개의 국가들이 구입한 베스트셀러인데요. 그런데 이게 비싸도 너무 비싸져 버렸습니다. 특히 최신형 기종인 에프 십육 바이퍼의 가격이 어마무시하게 올랐습니다. 에프 십육 브이는 신형 에이피지 팔십삼 에이사 레이더를 탑재하고 컴퓨터와 전자전 장비를 최신 장비로 전부 갈아치우면서 이름만 로우급인 초강력 기체로 탄생했습니다. 일례로 이천십구 년대만은 육십육 대의 에프 십육 브이를 구매하는데 무려 이천오백억 달러, 한화 구조 육천칠백억 원을 사용했습니다. 이는 대당 무려 천사백오십억 원에 달하는 엄청난 금액인데요. 대한민국이 개발 중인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목표 단가가 대당 팔백억 원 수준이라는 점을 생각해보면 가난한 빈국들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귀한 몸이 된 것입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동남아 국가들은 미국 이외에 새로운 거래 상대를 찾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러시아제 전투기는 가격은 싸더라도 미국산만큼 신뢰성이 높지 않았고 중국제 전투기는 뻥스펙과 도를 넘는 갑질로 사실상 철로 만든 관짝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이는 말레이시아 역시 마찬가지였는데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말레이시아는 사기도 어렵고 개량에도 막대한 비용이 소요될 최첨단 전투기를 도입하기보다는 당장의 전력 부족을 메꿔주고 여러 용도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경전투기를 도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 중국, 인도, 이탈리아의 쟁쟁한 기업들이 여러 항공기를 들고 말레이시아 전투기 사업에 참여했습니다. 현재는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과 이탈리아의 엠 삼사육만 남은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으로 봤을 때 저렴한 가격을 앞세운 엠 삼사육이 에프에이 오십을 상대로 우세할 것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엠 삼사육은 절대 에프에이 오십을 이길 수 없다고 분석합니다. 그 이유는 전투기의 태생적인 한계가 너무 심하기 때문인데요. 레오나르도는 엠 삼사육을 만들 때 러시아의 야코블레프사가 만든 야크 백삼십을 원형으로 삼았습니다. 실제로 야크 백삼십의 제원은 전장 십일 점 오 미터, 전폭 구 점 칠 미터, 전고 사 점 칠 미터에 자체 중량 사 점 육 톤, 최대 이륙 중량 십 톤으로 엠 삼사육과 거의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중국 역시 이 야크 백삼십을 모델로 삼아 엘 십오 훈련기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 정도 성능으로는 현대전에서 전투기로 사용하기는커녕 훈련기로 사용하기도 힘듭니다. 일례로 미공군이 최근 추진 중인 에이티티 사업과 미 해군이 추진 중인 유제이티에스 사업에서 훈련기의 가장 기본적인 기준이 초음속 항공기임에 반해 엠 삼사육은 아음속을 겨우 넘는 천음속 항공기입니다. 즉 과거에는 저렴하고 우수한 항공기였을지는 몰라도 지금은 그냥 저렴한 훈련기밖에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미군이 추진하는 훈련기 사업에는 아예 지원조차 할 수 없는 낙제 기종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경전투기 훈련은 물론 각종 전투 임무를 수행할 말레이시아로서는 아무리 가격이 싸다 해도 이런 구식 기종을 채용할 수 없습니다. 최소 인니가 구입한 티 오십급 이상은 되어야 하는데 티 오십과 견질 수 없는 이탈리아의 엠 삼사육을 구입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군 전문가들은 이런 복잡한 이유 때문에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을 선택할 수밖에 없다고 전합니다. 그런데 말레이시아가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을 선택한 이유는 또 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의 기본 성능이 아무리 뛰어나다 할지라도 에프에이 오십의 대공무장은 상당히 빈약합니다. 에프에이 오십의 대공무장은 에이아이엠 나인 사이드와인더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뿐인데요. 실제로 에프에이 오십은 다수의 공대지 무장을 탑재할 수 있으나 제대로 된 대공무장을 통합하지 못해 제공 임무를 수행하는 전투기가 아니라 전장 항공 차단이나 근접 항공 지원 같은 대지 임무를 수행하는 공격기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아닙니다. 최근 미공군이 추진하는 전술훈련기 도입 사업에 록히드 마틴 카이 컨소시엄이 제시한 티에프 오십이 등장하면서 이 상황이 반전된 것입니다. 미국은 에이티티 사업을 통해 모든 전술 임무를 수행할 수 있으며 유사시 작전기로 사용할 수 있는 수준의 고성능 훈련기를 요구했는데요. 전문가들은 미공군의 목적을 생각했을 때 티에프 오십의 에이아이엠 일이공 암람이나 에이아이엠 이백육십 같은 고성능 공대공 무장이 통합될 수 있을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당연히 티 오십 계열의 다른 항공기들 역시 무장 통합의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말레이시아가 에프에이 오십을 구입하더라도 공대공 무장이 부족할 일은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시사하는 바는 매우 큽니다. 만약 한국이 말레이시아에게는 공대공 무기를 무장 통합 및 개량을 진행하고 인도네시아에게는 이런 개량을 해주지 않는다면 자신들보다 아래라고 생각했던 말레이시아 공군에게 전투력이 뒤처지니 노심초사해야 하는 상황으로 전락하게 되는데요. 즉 말레이시아의 에프에이 오십은 인니를 우리의 무기로 종속시킬 수 있는 새로운 비장의 카드가 될 것이며 한국에게 뒤통수를 치면 어떻게 되는지 전 세계에 보여주는 모범 답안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시청자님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좋은 의견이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